여러분의 삶 어떠십니까? 즐거우십니까? 아니면 우울하십니까? 기쁨보다는 슬픔이 더 많으십니까? 혹여나 그렇다면 왜 그럴까요? 반대로 더 즐겁고 기쁘다고 한다면 또 왜 그러신가요? 오늘 바울은요, 이 11절 말씀에서 우리의 신앙의 삶이, 우리가 믿는 자들로서의 삶이 어떠한지 결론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믿음의 삶은 즐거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즐거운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즐거움보다는 그 외적인 것들이 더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이 삶, 이 삶의 정서가 즐거워야 한다라는 것이죠. 슬픔, 우울함, 또 화남, 성남 이런 것들은 이 사단의 목적이자 수단입니다. 세상은 타락했습니다. 세상에 거하는, 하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 저와 여러분들을 이 세상은 계속해서 억압하고 누르고 귀찮게 하고 힘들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현실이 이 힘든 것들이 널려 있는 것이 엄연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현실 가운데서도 이 복음은 저와 여러분을, 성도를 그 즐거움을 줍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복받은 자로서 하나님이 주신 그 특권을 누리며 행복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바울은 그 복을 무엇이나 말하냐면 화평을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것이죠. 의로워지기 전에는요, 하나님이 진노를 받으사서 버림받은 관계였다고 한다면, 하나님과 멀어진 관계였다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주어진 의로움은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 하나님과 화평으로 이루어집니다. 이어집니다. 이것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것은 성도로 하여금 은혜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은혜의 자리는 하나님과 더 친밀하게 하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자리가 바로 그 은혜의 자리라는 것이죠. 또 하나님의 임재하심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영광의 자리가 바로 그 은혜의 자리입니다. 이 은혜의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화평을 누리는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특별한 삶의 자리에 거할지라도 이 환난에서 벗어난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 세상에서 환난이나 어려움이나 슬픔이나 우울함이나 걱정, 근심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면제해주는 면죄복은 아니라는 것이죠. 환난을 통해서 견디고 즐거워하고 또 그 안에서 승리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영적인 원동력이 되는 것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럼 그때 하나님과 더 멀어진다고 한다면 그 힘듦과 그 어려움과 그 환난은 더 커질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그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더 나아가는 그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게 될 때 우리가 승리하고 우리가 즐거워할 수 있는 삶이 되는 힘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환난 속에서도 우리가 소망할 수 있는 이유는 환난 안에 숨겨진 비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비밀이 오늘 말씀 이 3절과 4절에 나옵니다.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이라는 이런 열매를 맺게 해주는 것이죠. 성도에게 주어진 환난은 맹렬하게 타오르는 불과 같은 시험 속에서 오랜 시간 연단하며 거쳐서 하나님을 향한 참 소망에 이르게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성도는 하나님 주신 소망이 성취되리라는 이 믿음을 잃지 않고 환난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또 인내하며 살아갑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그의 가슴에 뜨거운 사랑을 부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놀라운 특권을 받은 것은 우리의 공로에 의해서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 특권 또한 이 자격 누릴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최악의 자리에서 최상의 자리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하나님과 더 화평하는 것이고 더 화목하게 되는 것입니다. 배은망덕한 우리가 은혜의 자리로 불러갈 수 있는 것도 바로 여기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 대한 자신의 사랑이 어떠하신지 확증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이 우리에게 화목의 자리로, 은혜의 자리로, 또 영광의 자리로 이끌어 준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었더라고 한다면 예수님의 사역과 그 십자가의 사역 사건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을 보신 하나님의 그 사랑에는 어떠한 차별도 있지 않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은 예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증명되었고 그 십자가의 사역을 통해서 완성되었고 또 부활의 사건으로 확증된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저와 여러분은 이 진노의 자식으로 어둠의 자리에 머물 필요가 없습니다. 빛의 자녀로서 이 화목의 자리로 또 은혜의 자리로 또 영광의 자리에 거하며 구원에 감사하고 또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가면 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라는 것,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라는 것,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환난과 어려움이 있지요. 죽을 때까지 우리의 고난은 끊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소망을 가져야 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소망이 성취되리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때 세상에서 얻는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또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시는 그 기쁨과 그 평안을 누리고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환난이 있을 때 인내하시길 바랍니다. 인내할 때 우리가 연단되어지고 단련되어지고 또 그 가운데 우리가 소망할 수 있음을, 우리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음을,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그 십자가를 붙들므로 말미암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삶임을 기억하시고 기쁨과 즐거움, 주님 안에서 주시는 참 평안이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